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VCNC로 MCT 모의 가공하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VCNC를 선택해 주고요. 이제 설정을 할 건데 생성, 기계 컨트롤러는 자신이 자주 쓰는 컨트롤러로 바꿔주시고 적용. 공작물을 할 건데요. 이것은 자신이 가공하고 싶은 공작물 크기를 입력해 줍니다. 전 그대로 70, 70에 20을 하겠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적용. 공구 설정은 이제 몇 번 공구를 쓸 건지 설정을 하는 건데요. 전 8번, 2번, 8번, 10번을 쓰겠습니다. 8번은 드릴, 전 6.75 수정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끌어옵니다. 이렇게 끌어오시면 이렇게 값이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0번 탭 8, M8이니까 8로 입력해 주시고 이것도 역시 끌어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직경 8, 탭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눌러줘야지 이상하게 깎이지 않습니다. 공구 보정 설정 클릭해 주시고 적용. 이제 원점을 설정할 건데 원점은 가운데 아니면 끝으로 할 건지 원점을 설정해 줍니다. 전 끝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공 원점 알아내기, 가공 원점 입력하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NC코드, 여기서 미리 짜놓은 NC코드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. 열기. 네, 이제 설정이 끝났습니다. 설정 완료. 확인. 여기 모드를 지금 이 입력된 값을 편집하고 싶으시면 편집으로 내려주시고 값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전 수정할 게 없으니 바로 자동으로 입력해 놓고, 여기 보시면 dry run도 있고 M1 stop, single block도 있는데, single block은 아시다시피 한 명령어 한 줄 한 줄씩 하는 동작하는 스위치입니다. 그러니까 이걸로 혹시나 잘 안 되시면 이걸 켜서 한 줄 한 줄씩 작동을 시켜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 줄 한 줄씩 됩니다. 그냥 꺼보겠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MCT 모의 가공을 VCNC로 해볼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